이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사무엘하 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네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어제 본문 말씀을 통하여 여호와의 궤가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때 다윗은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춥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왕으로서의 권위, 체면을 다 내려놓고 여호와의 궤가 자신의 성으로 오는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를 온몸과 온 힘을 다하여 표현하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본문 십육 절에 사울의 딸 미갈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여호와의 궤가 자신의 성으로 들어오는 것을 기뻐하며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친 뒤에 자신의 백성과 가정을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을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궤가 자신의 성으로 들어오는 것에 대한 기쁨을 여호와 앞에서 춤추며 그리고 번제와 화목제로 예배하며 찬양하고 이어서 이 기쁨을 온 백성들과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믿음의 고백이 나로부터 공동체를 향하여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윗은 자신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갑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을 맞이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하는 말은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그렇게 품격 없이 체통 없이 자기 몸을 드러내며 춤을 출 수 있습니까? 그것도 아랫것들, 계집종들이 보는 앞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왕에게 걸맞는 행동이라 생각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를 다윗을 진정으로 걱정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십 절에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얼마나 품격이 있으신지 이렇게 비아냥대면서 반어법으로 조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다윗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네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어제 본문 십사 절과 십육 절에서 표현하고 있는 것과 같이 다윗은 다른 누구의 신경도 쓰지 않고 그는 오롯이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다윗의 초점은 오직 여호와께 맞춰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미갈의 초점은 여호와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나를 살리시고 세우신 분은 당신의 아버지 사울도 아니고 이 백성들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니 나는 다른 것 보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하나님께 초점 맞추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때에 주변 사람들이 나를 천하게 본다 할지라도 계집종에게는 높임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을 높이시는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시선이 아니라 이 땅의 시선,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체면과 품격을 하나님보다 더 중요시 여겼던 미갈의 안타까운 최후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어제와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미갈을 다윗의 아내 미갈이라 표현하지 않고 사울의 딸 미갈이라고 표현하십니다. 이는 미갈이 아직도 공주의 정체성을 버리지 못하고 여전히 궁중 안에서 왕족의 시선으로 세상을 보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 줍니다. 그래서 미갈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여기에 초점 맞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저 아래 것들이 우리 왕족을 우습게 여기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에 함몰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우리를 살리고 세우시는 분은 왕도 아니고 수많은 백성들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땅은 더 큰 권력, 더 큰 규모, 더 많은 사람을 소유하면 내가 안전하게 내 권력과 내 위세를 유지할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 땅의 것을 소유해야만 하는 것처럼 우리를 몰아붙이며 또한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며 눈치 보고 그들의 마음에 들도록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를 압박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앞에서 특히 오늘날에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부족함 없이 완벽한 사람인지 자신을 끝없이 드러내고 대중의 마음에 들어야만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처럼 우리를 부추깁니다. 하지만 이 땅의 기준에 맞춰 사람 눈치 보며 자신을 드러내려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온전히 바라볼 수 없고 내 삶의 어려움들, 고난과 고통 가운데 그때도 나를 붙드시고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놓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릴 때 비로소 우리는 그때 우리의 삶을 온전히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 지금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서 사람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초점 맞추는 우리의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내 체면, 내 자존심 다 내려놓고 오직 여호와 앞에 예배자로 바르게 서며 나를 살리는 분, 나를 세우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끝까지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권세와 주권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사람 눈치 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감각하며 하나님만 의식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기준이 우리를 덮쳐오는 것처럼 느껴질 때 이에 담대히 저항하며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오직 여호와 앞에서 참된 예배자의 정체성을 끝까지 지켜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으로 훈련과 교육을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훈련을 통해 예수님을 닮아가는 온전한 예수님의 제자들로 성숙되고 모든 성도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회 되도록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주일학교와 청년 부흥과 자녀들의 신앙 성장과 섬기는 교육자, 교사들을 위하여 담임 목사님과 강단 위에 서시는 모든 말씀 사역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은 무슬림을 위한 삼십 일 기도 두 번째 날입니다. 아프린 쿠르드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그들의 방언으로 된 오디오 성경이 제공될 수 있도록. 둘째, 아프린의 기반 시설이 회복되어 많은 신자가 다시 돌아가고 아프린의 삼백육십육 개 마을 가운데 교회들이 세워지도록. 셋째, 믿음에 입성한 많은 사람을 돌볼 수 있도록 기존 신자들이 빠르게 성숙하여 목자가 되도록 아프린 쿠르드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합심 제목과 개인적인 기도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